네가 현장에 오면 난 최선을 다해 공연할 거야. 다시 무대로 돌아온 기분이 너무 좋네. 특히 널 다시 볼 수 있으니까. 이렇게 영원히 나만 바라봐. 생각도 못한 것들을 보여줄 테니까. 내 마음속 불꽃을 믿어줘서 고마워. 지금부터 난 널 위해 타오를 거야. 예전엔 모든 예능을 다 소화한다고 예능 능력자라는 별명도 있었지. 오늘 일을 예능에서 얘기하면 분위기가 뜨겁겠는걸? 나는 제일 핫한 크러쉬! 네 심장을 뛰게 할 크러쉬! 언젠가 네가 내 팬을 그만둔다고 해도 날 응원해줬던 날들의 기억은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야. 설령 쓰러진다 해도 무대는 완벽하게 마친 뒤일 거야. 반항은 의미 없어! 너도 결국 나한테 빠지게 될걸? 무대에서 실력으로 증명해봐. 비록 난 솔로 가수지만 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. 내 색다른 모습을 너에게 보여줄 기회니까. 내 공연은 처음이지? 너와 나의 만남은 운명이야. 당신이 당첨된 팬인가요? 하지만 당신을 만날 수 있다니 오히려 내가 행운인데요. 빨리 왔네? 지금은 저녁 무대를 준비하고 있어. 음, 이건 너만 볼 수 있는 연습실 버전이네? 네가 조명과 음향을 꺼준 거야? 고맙지만 난 좀 복잡한 환경에서 잠이 잘 와. 이렇게 화려한 조명에는 가장 빛나는 공연이 필요한 법이지. 오늘 파티에 꼭 온다고 약속하면 저녁에 너만을 위한 솔로로 답할게. 어때? 팬들의 정성은 영원히 잊지 않을 거야. 내 헤드셋을 벗기려고? <laughs> 우리 둘 사이의 대화는 우리만의 비밀이야. 너와 한 곡 출 수 있을까? 이 한 곡을 통해 내 모든 스포트라이트와 명예를 너와 공유하고 싶어. 내 모든 행동이 너무 계획된 것 같다고? 팬 앞에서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내 일인걸? 무대에서 혼을 불태우고 제일 빛나는 순간을 만끽하는 이 기분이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날 것 같아. 나에게도 무명 시절이 있었어. 그래서 예능에서 신인 후배들을 만나면 도와주고 싶어. 공상에선 모두 널 보물처럼 아낀다며? 너에게는 슈퍼 아이돌의 자질이 있는 것 같아. 작곡을 할 때든 촬영을 할 때든 모두 내 생각이 표현되면 좋겠어. 내 작품은 팬들과의 소통수단이자 러브레터야. 당연히 내 진심이 들어있어야 하지. 오직 너만 보고 있는데 왜 세상 모두가 나를 동경할 때보다도 더 행복한 걸까? 네가 날 기다릴 때면 난 더 이상 혼자가 된다는 공포를 느끼지 않아. 마치 내 마음속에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빛이 생긴 것처럼.